지난 유월 몽골 울란바토르 최초의 지하철 일 호선 사업 낙찰자로 한국의 팀코리아가 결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이천십삼 년 일본 자이카가 진행한 사정타당성 조사를 바탕으로 울란바토르 선스글럭역에서 암강랑역까지 십칠 점 칠 킬로미터 길이의 지하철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오백팔십억 원 규모의 피엠씨 사업으로 발주됐는데 피엠씨는 발주청의 권한을 대신해 엔지니어링사가 기본 설계부터 시공, 운영 관리까지 사업 전 과정에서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는 사업입니다. 최초 입찰에는 한국을 포함해 일본, 중국, 러시아 등 전 세계 이십여 개 업체가 참여했습니다. 국내에서는 도화 엔지니어링과 수성 엔지니어링이 국가철도공단, 코레일과 팀코리아를 구성해 입찰에 참여했습니다. 참고로 수성은 이천칠 년부터 몽골에 진출해 법인을 세우고 도로, 철도, 도시개발계획 등 수십 건의 프로젝트를 진행해왔습니다. 도화는 앞서 엔지니어링 티비에서 소개한 친체로 공항을 수주했는데 이게 피엠씨였죠. 최종 입찰에는 우리를 포함해 러시아, 중국 등 총 네 개 팀이 경쟁했습니다. 일본을 비롯한 다른 나라에서는 몽골 내 러시아, 중국의 입지를 고려해 사업을 포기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몽골 인프라 사업을 통한 지배력 강화 의도에 부담을 느꼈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오직 한국만이 남아 경쟁을 한 끝에 이들의 기대를 꺾고 수주에 성공했습니다. 몽골에서는 최초의 지하철 사업을 대서특필하면서 현지 언론의 메인 뉴스를 장식하기도 했습니다. 몽골에 철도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몽골은 러시아와 중국을 가로지르는 대륙간 철도를 가진 나라입니다. 여기 보이는 것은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시베리아 횡단철도 노선입니다. 그리고 여기 울란우데역이 있습니다. 바이칼호수가 옆에 있는 동네죠. 울란우데에서 남쪽으로 또 다른 노선이 나오는데요. 노선은 러시아 울란우데 나우시키에서 몽골, 수흐바타르, 울란바토르, 자민우드, 그리고 중국 시리궈럼행 우란차부시까지 국경을 지납니다. 베이징에서 텐진시까지를 몽골 종단철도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 모두 더하면 약 이천이백 킬로미터의 초특급 대륙철도입니다. 바로 몽골과 중국까지 연결되는 몽골 종단철도입니다. 몽골 종단철도는 바이칼호수와 고비사막, 만리장성을 볼 수 있어 시베리아 횡단철도만큼 여행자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에 개통된 종단철도는 전체 구간의 절반인 천백 킬로미터가 몽골 구간인 만큼 몽골 경제에 있어 상당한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통행료로 벌어들이는 수입도 상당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몽골의 성장을 막는 수탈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몽골은 전 국토가 러시아와 중국에 둘러싸여 있어 오랜 시간 정치적, 사회적으로 이들의 간섭을 받아왔고 현재도 그렇습니다. 특히 중국과는 기원전부터 끊임없이 전쟁을 치르면서 감정의 골이 깊습니다. 몽골은 기원전에는 흉노족으로 불리면서 당시 중국 땅에 세워진 유방의 한나라와 끊임없는 전쟁을 치렀고 그 결과 만리장성이 탄생했습니다. 청나라 때부터는 몽골의 직접적인 지배를 받았고 관리를 편하게 하겠다는 이유로 외몽골, 내몽골로 분리되기까지 했습니다. 중화민국 시절 외몽골은 러시아 제국의 도움으로 독립에 성공했지만 내몽골은 중화민국에게 완전히 흡수됐습니다. 외몽골 역시 공산주의 정부가 수립되면서 소련의 직간접적인 지배하에 반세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소련 붕괴로 홀로서기를 하게 된 몽골이지만 양강구도가 깨지면서 중국의 몽골에 대한 야욕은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몽골은 석탄, 구리, 아연, 철광석, 희토류 등 팔십여 개의 광물을 보유한 세계 십 대 광물 부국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몽골 내 광물 채굴권 사십 퍼센트를 보유하면서 광물들을 헐값에 사들인 뒤 다른 나라에 비싸게 팔면서 막대한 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한국도 피해자인데요. 우리나라는 석탄 수입을 중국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는데 한때 톤당 가격이 구십오 달러였던 적이 있습니다. 같은 시기 몽골에서는 중국에 넘길 때 단 십이 달러에 판매를 했으니 우리는 여덟 배 높은 가격에 석탄을 구매한 셈입니다. 몽골의 대중국 수출 비율이 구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몽골 고위급 관료들이 중국에게 이십여 년간 석탄을 불법 수출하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중국의 경제적 압박이 계속되면서 동아시아 최빈국으로 남아있는 게 몽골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을 뚫고 한 단계 도약하겠다는 몽골의 의지는 강합니다. 이천 년대 이후 경제 침체가 계속되고 있지만 정부 정책으로 국민들의 임금은 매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끌어올렸습니다. 실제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몽골의 명목 지디피는 사천 달러로 십여 년 동안 두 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롤모델은 한국이 됐습니다. 그저 감상에 젖은 선택이 아니라 그들은 한국에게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북방외교의 문을 연 노태우 정권 시절부터 삼십여 년간 이디씨에프 자금으로 몽골에 일조 달러 규모의 지원을 해왔습니다. 특히 주거, 에너지, 보건 등 다양한 분야를 지원하면서 진심으로 몽골을 도왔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사 년 현재 몽골에서는 사람들이 한국 노래를 부르고 드라마를 보고 수백 개의 한국 편의점과 마트가 생겼습니다. 거리에는 현대기아차가 돌아다니고 한국형 아파트도 건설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이십 퍼센트는 한국말을 할 줄 안다고 할 만큼 한국의 이미지가 좋죠. 삼백만 명의 인구 중 십 퍼센트가 한국에 체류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몽골 역시 한국의 진심입니다. 어디서는 이번 지하철 사업의 결과가 몽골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냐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국가 경제를 주변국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은 변하지 않으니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몽골의 선택은 한국이었습니다. 과거에 비슷한 지정학적 위치와 역사를 가졌으면서도 전 세계 탑텐 국가로 성장한 한국의 기술을 받아들이고 싶은 열망이 컸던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사업은 최초의 지하철 건설이라는 상징을 넘어 한 단계 도약을 갈망하는 몽골의 염원이 싹튼 순간이 아닐까요?